우와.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사람 많다. 우와. 공중전화 개 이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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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공중전화. 우와, 유럽 스타일. 우와, 씨.
강동구에만 27년 처박혀 있던 저희가 종로구로 놀러왔습니다.
우와.
저희 오늘 컨셉 뭐냐면요. 2만 원의 행복입니다.
2만 원밖에 없다고.
마술 구경하는 지영이. 그냥 찍어도 예쁘게 나오지.
그러게. 여기 길 자체가 좀 이쁘다.
넌 왜 그래? <laughs> 넌 왜 그래? 그냥 찍어도 예쁘게 안 나오잖아.
나 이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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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야, 여기 길 이쁘다.
어, 찍을래? 오, 야, 서봐.
어.
<laughs> 잠깐만, 개웃겨. 가자.
친구들 같이 서.
예?
같이 서라고. 10장 나올게, 10장.
우와!
독사진을 찍어줄 거야, 이제. 지금은 둘이 찍었던 거고. 흥이 넘치고 잘 나올 것 같아. 근데 요거 보고. 그만큼 골목길은 도깨비 챌린지야.
짱이다.
<laughs>
사진을 무료로 찍고 뽑아주고 있어, 지금.
얼마예요?
무료에 무료. 돈 받는 거 아니에요.
대박. 저희도 찍어주세요.
예, 돈 줘도 안 받는 아니야.
와.
와우.
세상에 이런 공짜가.
대박. 여러분, 이거 봐요.
여기 쓰세요. 이 담벼락.
<clears throat> 담벼락에서 사진 찍어주시고 지금 바로 인화해주고 계세요. 10장이나.
와.
<laughs>
어. 개멋있어?
아, 나도 이런 거 가지고 싶다.
이거 뭐야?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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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쩔어, 개쩔어.
우와.
이거 언제 찍으셨어요, 이거? 잠깐.
그렇죠.
야, 너.
짱이다.
손가락 여기 있어, 손가락.
아, 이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가위로 잘라, 가운데.
<laughs>
어떻게 혼자까지 하면 둘이 잘 나왔고, 혼자만 잘 나왔으니까.
너무 웃겨, 어떡하지?
야, 나 어떻게 이거 주름까지 다 나와요? 어머, 어떡해.
아, 너무.
여기 타노스 같아, 여기. 와, 감사합니다.
옆에 날개 떼어. 그래야지 자기가 여기 손으로 떼어. 멋있게.
아, 독사진.
여러분 흥이 많아서, 여러분처럼 흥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아, 독사진 어떻게 찍어야 되지?
몰라. 아, 이거 진짜 추억이다. 너무 좋다. 야, 2020 실화냐?
와.
보세요. 됐어. 됐어. 나와.
이거 찍어.
우리 수빈이 사다리랑 같이 사진 찍고 있습니다. 자, 과연 수빈이와 사다리의 콜라보는 어떻게 될 것인가요? 무겁다는 표정도 지었고요. 우리 수빈이 모델이에요, 모델.
됐어.
아우, 표현 잘해, 아주 잘해.
차, 차, 차. 나 여기 와봤던 기억이 있어.
와, 나 여기 처음 와봐.
아니, 준 거 같지 않아요? 옛날 교복.
진짜? 빌려줘요?
그냥 무료로.
엥?
그냥 빌려주는 거야?
어떡해?
교복 박물관이거든.
아, 재밌어. <laughs> 어떡해, 너무 재밌어.
교육하는 거는 교육.
우와, 신기하다.
<clears throat> 저희 지금 너무 좋은 사진사 선생님을 만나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신기합니다. 여러분, 착하게 사십시오.
<laughs>
교육박물관으로 교육박물관 이동구.
우와.
오.
여러분, 착하게 사십시오.
<laughs>
이렇게 큰 행복이 찾아온답니다.
지금까지 착하게 살아왔던 것을 검증받은 거야.
오, 좋다.
너희들처럼 똑같이 따라하기.
아, 좋아요, 좋아요.
나 선생.
있던 것을 강남으로 옮겨버렸어. 나봐 여기 이 의자 잡아. 의자가 기울어져 있고.
야, 여기 무슨 길인가 본데?
여기 예쁘고
여기 한옥마을 가는 길이라고 하셨는데, 아까?
오, 그럴 수도 있다. 사슴 뿔로.
네.
야, 한 번만 더 잡을게. 사람 지나가 본다.
만약에 딴 데 가면, 만약에 간다면 어디 가고 싶어?
또 공예품.
여기는 왜 이렇게 건물도 있고.
감고당길. 지영이는 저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보지 마세요.
네, 저희 지금 현대미술관에 와 있고요. 지금 여러 가지 전시를 보고 <laughs> 중앙광장? 전시마당? 잠깐 나와 있어요.
야, 별 보여.
별 보여?
응.
와, 진짜네?
응.
와, 진짜네?
별 보여.
별 보여.
울려 퍼진 이 거리들 둘이 걸어요.
예! 저희 오늘 뭐 했죠?
에스케리. 그 좋은 아저씨 만나서 하루 종일 사진도 찍고요. 그 다음에 국립현대미술관 가서 개꿀 공짜로 봤어요.
네. 네. 예, 공짜로 봤어요.
개꿀이에요.
미술의 세계는, 예술의 세계는 굉장히 심오하다는 걸 깨닫고 갑니다.
심오합니다. 아주 심오합니다.
네. 그리고 오삼불고기 밥도 먹었고, 그리고 북촌 한옥마을 갔다가 길 모르겠어서 그냥 왔고.
지금은 아, 맞다. 밥도 먹었다. 지금은 저희에게 13,000원이 있습니다.
<laughs> 네, 13,000원 남았고요. 그리고 지금 어디에 갈 거냐면, 네, 인사동 거리를 가서 카페나 아니면은 뭐 맥주나 뭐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안녕 인사동. 13,000원.
<laughs> 이 돈에 미친 새끼야, 이거. 계속 하루 종일 2만 원만 생각해요.
수빈이가 뭐 자꾸 하자 그러는데 돈이 없잖아요.
얼마, <laughs> 그거 얼만데?
<laughs> 처음에 하는 말, 지영아 우리 뭐 할래?
얼만데? <laughs> 네, 돈 미세, 돈 미세.
아, 이제 잘할 수 있니? 잘한. 돌아야지. 잘하는데.
내가 이거 땅 따먹기 신이었어.
금발 봤는데요?
그러니까.
다들 외로우신가 봐. 새해부터.
이거 그거야. 마마.
어? 아, 진짜?
Mama, she's killed a man. Didn't mean to make you cry. If I'm not back again this time tomorrow, carry on, carry on.
자, 저희 광장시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잔치국수 3,000원. 와, 진짜 혜자다, 혜자. 와, 너무 신나요.
<laughs> 어디로 갈까 하나?
여기는 왜 없지?
어디로 갈까 하나?
여기는 잔치국수 5,000원이네. 저기 있네. 반찬들 막 올려놓은 거 보여? 저런 거 그냥 다 집어 먹는 거다, 우리가?
맥주, 맥주.
이모!
어떻게 할 뻔했어. 이 로또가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먼저 너무 손이 빡친 거야. 자기는 인간 티켓을 고등을 맞춰서 시켰어. 근데 신발 잘못 온 거야. 못 신잖아. 고등어.
아씨, 미친 거 아니야.
어, 갖다 달라고.
아, 미안해. 너 나왔어. 다시. 다시.
다 해줄란데.
이거 말하는 거야?
나 이거 하고
<laughs> 나 먹어도 되냐?
어.
이거 풀 거야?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어.
씨발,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개 좋아.
아, 낙엽, 낙엽, 낙엽.
야, 짠해요. 짠해. 개꿀.
개꿀 에스카레.
저희 지금 광장시장 넘어와서 <clears throat> 맛있는 거 먹고 청계천을 걷고 있습니다.
청계천에 걷겠습니다. 2만 원에 개꿀 딱. 아, 기분 개 좋아. 아, 여기 맥주 먹으면서 걷고 싶다, 길. 개 좋겠다. 수빈이가 여기서 배 담근대요.
지영이 여기서 머리 감는데요, 여러분. <laughs> 머리 감는데요, 청계천에서.
아, 저 샴푸 좀.
<laughs>
아, 여기 좋다. 야, 여기서 진짜 사랑이 꽃 피어나는 이유가 있네. 사랑해.
아!
DDP에 왔습니다, 여러분.
아, 방해야.
바바바밤밤. 바바바바밤.
진짜.
빠바바밤밤. 빠밤. 빠람빰. 방해하기. 어? <laughs> 그거.
야, 우리 어디 살래?
아, 이거 빨리.
<laughs> 아니, 가라고. 아니, 가라고. 왜 그렇게 다운돼 있어? 분위기가 나나나나 분위기가 겁나 싸해. 그나나나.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아, 예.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